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승래 헬스짐의 이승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 멋진 몸과 이 건강한 몸을 많이 선호하는데, 그 중에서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젊었을 때는 나이 드신 분에 비해서 비교적 건강한 사람들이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멋진 몸을 선호해요. 다이어트라든가 멋진 근육을 키운다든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부터는 그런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똑같아. 그런데 자기가 의도하는 그것보다는 그 어떤 나의 어떤 괴롭힘, 다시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퇴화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어떤 쌓여왔던 그런 것들이라든가 어떤 모든 생활 습관 등등 현재 환경의 여하에 따라서 내 몸이 이렇게 어떤 통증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쉽게 쉽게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은 그냥 병원에 가서 해결할 수 있다고들 생각을 하죠. 그렇게 나이 드신 분에 비해서 많이 아프지 않으니까. 그러나 이제 나이가 드셔보신 분들은 젊었을 때 젊은 친구, 현재 젊은 친구들이 했던 생각과 똑같이 그런 병원을 다니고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게 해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럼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아프냐? 물론 확률적으로는 많이 아픕니다. 젊은 사람보다. 그러나 이 모든 분들이 다 아프진 않지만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은 이분이 안 아프고 어떤 부분에서는 저분이 아프고, 이렇게 모든 부분이 다 똑같이 다 병이 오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약간 좀 난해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안 아픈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 그분은 어떻게 해서 안 아프고, 그럼 이분은 아픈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아프느냐, 우리가 좀 심도 있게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17년 차 이제 복싱과 헬스클럽을 같이 이렇게 이제 접목을 해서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도 나름 머지않아 곧 20년을 다가가잖아요. 지도자 생활만. 그런 수많은 경험과 <clears throat> 또 저의 어떤 그런 경우를 토대로 많은 분석을 하고, 또한 나름 또 어떤 공신력 있는 그런 어떤 공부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토대로 이렇게 비춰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완벽한 해결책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상당히 좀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름 연구를 하고, 그래서 또 저만의 어떤 나름의 방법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결과물로 또 데이터가 또 나름, 어떤 데이터가 또 이렇게 결성이 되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결국은 그렇게 어떤 고통에 신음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제가 나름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나름의 방안을 저는 가지고 있다고 조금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생각이 100% 맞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한번 그런 그 부분을 한번 좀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어떤 제가 영상의 주된 목적은 바로 이 많은 분들이 이 허리 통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럼 허리 통증이 왜 오느냐? 구체적으로 가장 많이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가장 디스크, 허리 디스크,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죠. 그다음 허리 협착증, 그렇죠? 예. 자, 그런 것 등을 실제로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허리 좀 처음에 아플 때는 허리가 이렇게 좀 근육이 좀 뭉쳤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지만, 그러한 것들이 자주 이렇게 지속될 때는 이미 내 몸에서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이제 과도하게 몸을 많이 쓴다든가 잘못된 자세라든가 아니면 어떤 분들은 또 유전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렇게들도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저는 조금 그 생각과 좀 달라요. 이 많은 분들이 유전적인 거를 이렇게 의식을 하시는데 그 유전이 평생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유전이라는 거는 내 부모님부터 아니면 또 부모님의 영향에 따라서 우리가 그거를 보고 배우고 어떤 그런 의식구조, 생활구조 이런 것 등 때문에 그런 게 같이 똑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게 유전적인 것이다 어쩐다 할 수 있지만, 반드시 그 유전적인 것도 끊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일란성 쌍둥이가 그러면 똑같이 아파야 되고, 자, 똑같이 어떤 문제가 돼야 된다면 똑같이 문제가 돼야 되는데, 두 명 중에 한 명은 쌍둥이인데 두 명 중에 한 명은 어떤 살아가면서 과정을 통해서 건강하고 또 그 중에 한 명은 좀 덜 건강하고, 이건 뭡니까? 이거를 100% 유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반드시 어떤 삶의 어떤 그런 어떤 생활 그런 뭐 그런 패턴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 이게 100% 우리는 유전만 믿고 갈 것이 아니다. 그러면 평생 나는 그러면 유전적이면 평생 그럼 내 후손도 그러면 그렇게 안 좋게 만약에 그런 유전자를 가졌다고 한다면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누구 대해서인가는 끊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우리 대해서 끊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허리에 대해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자, 허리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럼 디스크를 얘기해 봅시다. 디스크가 가장 많으니까. 그러면 디스크가 이렇게 있어서 대부분 많은 분들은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가서 일단 가서 진료를 받고 물리치료 받고, 그 다음에 뜸을 뜬다든가, 또는 어떤 약을 먹는다든가, 조금 심하면 물론 또 운동도 같이 살짝살짝 병행해야 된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아프니까 당분간은 운동을 대부분 안 하려고 그래요. 맞아요. 너무 심할 때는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아프기 전에 예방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왜 허리가 아픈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 의학으로 보면 분명히 자세가 틀렸다, 유전적이다, 아니면 운동을 너무 잘못했다, 여러 가지 그런 식으로, 또 때로는 이제 어떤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그런 어떤 부상이라든가 그런 사고라든가 그런 건 어쩔 수 없죠. 그러나 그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냥 분명히 그 부분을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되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허리 아픈 거, 저도 물론 그랬거니와 그런 허리 아프신 분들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이렇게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그리고 또 나름 어떤 도수치료를 받고 물리치료를 받고 무슨 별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치료를 해오잖아요. 그런데도 결국은 시술을 하고 수술을 해도 이게 깔끔하게 해결이 안 된다라는 거를 나이 드신 분들은 그거를 압니다. 왜? 계속 아파오니까. 그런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어떤 분들은 아프지만 안 아픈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는 그분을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일단 허리가 아프신 분들을 분석을 해본 결과, 이건 제 생각도 있지만 저도 어디선가를 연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럼 어디선가 그런 어떤 사례를 보고, 그 사례라는 거는 책이라든가 매스컴이라든가 무슨 어떤 영상이라든가, 또한 그런 것 등을 토대로 이렇게 어떤 자료라든가 이런 걸 저도 수집을 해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그런 어떤 좋아지는 그런 사례들도 있고 왜 발병이 됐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저도 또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은 어떤 분들은 평상시 운동을 안 하고 어쩌고 했는데도 그냥 안 아프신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운동을 계속 하는데도 이렇게 나름대로 신경을 쓰는데도 아프신 분이 있어요. 그 두 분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프신 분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결국은 물론 운동을 하고 바른 자세를 취하고 그 다음에 음식 조절을 같은 거 나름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무질서하게 사는 삶이 아니고 나름대로 이렇게 좀 자기 관리 해가면서 그렇게 살면 좀 낫겠지만, 그래도 그런 것보다 좀 구체적인 어떤 그런 원인이라든가 그 좋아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이렇게 한번 나빠지는 이유, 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방법 이런 걸 본다면 결국은 기본적인 거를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걸 잘 한다고 봐도 결국은 저는 무엇으로 보느냐? 저는 영양의 결핍으로 보는 겁니다. 영양. 자, 디스크를 보면 디스크가 터지거나 디스크가 뭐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일명 쉽게 말해서 뭐 디스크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거를 보면은 원인을 보면 이 척추와 척추 사이에 이렇게 디스크가 있어요. 그런데 건강한 사람들은 요즘 UFC라든가 이종격투기 보잖아요. 그냥 갖다 던져도 그냥 아무 문제 없고, 그리고 또 운동을 좀 자세가 약간 틀어지게 해도 뭐 괜찮은 사람들은 괜찮아요. 자, 그럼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러느냐 보면 아직은 젊고 그 디스크 거기가 척추가 튼튼하다는 거죠. 그럼 그 부분은 왜 튼튼하냐? 물론 나이가 드신 분도 안 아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왜 안 아프냐? 이걸 분석을 해봤을 때 그 척추와 척추 사이에 그 관절 그 사이에 그 디스크가 들어있는데 그 디스크가 이게 꽉 차 있다라는 거죠. 꽉 물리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 영양이 확실하게 잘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그럼 그 영양이 어떻게 그럼 뒷받침이 되는 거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 소화 흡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소화 흡수를 해서 우리가 모세혈관을 통해서 우리가 최대한 살아있는 우리 채소 생명체인 세포에까지 그 영양이 완벽하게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 우리 7대 영양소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영양공급이 잘 된 상태에서 그 피가 건강하고 그 혈관이 깨끗해서 우리가 그 혈관이 연결되는 모든 부분까지 충분하게 영양 공급이 잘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그 디스크 안에는 피가 통하지 않는데요. 그러나 그 세포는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어디에도 보면은 그런 자세한 얘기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럼 어떠한 우리 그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 세포에까지는 영향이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세포가 있다라는 거는 어찌됐든지 간에 그 세포에까지 영향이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영향이 안 가고 세포도 그 모세혈관을 통해서 그 영향을 받아서 세포가 살아있는 최소한의 생명체단 말이야, 우리 몸에. 그랬을 때 영향이 가기 때문에 그 세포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세포가 건강하다고 한다면은 거기는 디스크에는 피가 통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거기는 건강하고 튼튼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 세포로 영양 공급을 잘 전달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꼭 필요한 영양, 그런 거를 우리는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까지 정말 뭐 한 몇 년 전까지, 뭐 최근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오로지 운동으로만, 모든 사람이 그래요. 저는 운동인이니까 운동으로만 풀어가려고 그러고, 그냥 병원에서 그냥 뭐 근육을 풀어준다, 아니면 뼈를 바르게 맞춘다, 자세를 똑바르게 한다, 그리고 뭐 시술을 한다, 수술을 한다, 예, 나름 이렇게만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제가 지금 이 백년운동이라는 그런 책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서울대학교 이 정성균 교수님이라는 분이 이 백년 허리라는 책도 있고 백년운동이라는 책을 이게 다시 출간하셔가지고, 저도 옛날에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119에 두 번을 실려간 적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정말 그 자지러지게 정말 아픕니다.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자꾸 찾게 돼요. 자꾸 찾게 돼, 방법을. 근데 이 백년 허리 책에 보면 운동에 관한 그런 정확한 어떤 방식, 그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자세라든가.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 아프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 자, 그러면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보시면 자, 난치병 혁명이라는 책이 있어요. 자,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 우리가 필요한 영양을 최대한도로 초자연적으로 살아있는 영양을 먹었을 때 적절하게 영양공급이 잘 되게, 흡수가 잘 되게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우리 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양 공급이 최소한의 생명체인 세포에까지 잘 들어가서 그 세포들이 살아있다 보니까 이 디스크가 꽉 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UFC 갖다 집어 던져도 또 어떤 분은 또 안 아프신 분도 계시고, 그러면 안 아프신 분들, 그분이 뭐 좀 전체가 다 안 아픈 건 아니에요. 나이가 들어가신 분들 중에. 자, 그렇다면 그 부분에서만큼만은 그 살아있는 영양이 잘 어떻게 연결이 돼서 디스크가 꽉 차 있기 때문에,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좀 약간의 자세가 좀 흐트러지고 좀 무리한 운동을 하고 어쩌고 해도 그쪽 부분에 영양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가 튼튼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양 공급이 부족하면 그 디스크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스크래치가 나면서 허리가 살짝살짝 아파오는 거죠. 이제 그런 것이 일종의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게 점점 심해지고 좀 무리하게 행동을 한다거나 일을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자, 그렇게 되면은 거기가 좀 더 스크래치가 좀 더 커지는 거죠. 자, 디스크가 거기가 조금씩 이렇게 상처가 난다, 찢어진다거나 그랬을 때 점점 통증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떡합니까?
내가 좀 정말 피로하거나 아니면 좀 과로를 했거나 아니면 그쪽에 강한 무리를 줬거나 그랬을 때 이제 거기가 이제 더 손상이 크게 와서 디스크가 이제 점점점 아무래도 얇아지면서 영양 공급이 좀 부족했을 때 그러면 이제 디스크가 조금씩 이렇게 막 유격이 생기는 거죠. 이제 이 관절, 척추 관절 관절 사이에서. 그랬을 때 이제 거기가 조금씩 문제가 생기면서 그것이 통증으로 나타나고, 그 심하게 이제 좀 나타날 때는 그게 디스크가 이제 튀어나와 가지고 신경을 건드린다거나 아니면 이제 더 심하면 디스크가 터져 가지고 디스크 수핵이 흘러서 이 신경을 갖다가 이제 신경에 이게 묻는 거죠. 묻어 이제. 그러면 이제 신경을 건드리면 그냥 자지러지 아픕니다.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간에 영양이 좀 살짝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거를 한동안 그냥 좀 행동 좀 조심하고 물리치료 받고 또 때로는 뭐 이런 정말 훌륭한 의사 선생님 이런 부분의 어떤 진료를 받으시면서 이렇게 뭐 통증 치료 같은 거, 예, 그런 것 같은 거 하고 하면 좀 좋아집니다. 그리고 좀 휴식을 어쨌든 간에 시간이 흘러가면 점점 점점 그 디스크가 터진 것들이 그 신경을 건드려 가지고 신경이 묻어 가지고 그런 염증이 발생됐던 것들이 그 서서히 없어지면서 디스크 이렇게 그 통증이 조금씩 사라지는 거죠. 예. 자, 그러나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근본적인 해결이 되는 거는 비록 나이는 좀 먹어가고 기본적으로 좀 현재 지금 그런 디스크 유격이 많이 생기면서 좀 이렇게 많이 좀 거기가 좀 약해졌다고 해도 우리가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 근본적인 어떤 해결 방법은 가서 그냥 맨날 운동 안 하고 누워있고 병원 치료받고 또 무리하게 운동 안 하네, 조심하게 하네, 이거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죠. 근본적인 해결, 그거는 임시 처방, 그건 증세 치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정확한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다면 제 소견으로는 운동과 영양이 확실하게 뒷받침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운동은 어떤 운동을 해야 되냐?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 걷기 운동이라고 합니다. 런닝머신을 걷든지 도로를 걷든지, 이 걷다 보면은 이 걸어줌으로 인해서 여기 척추와 척추 사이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줬을 때 거기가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좀 자리를 잡는데요. 그러면서 거기에 약간씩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자극을 주게 되면 그쪽으로 이 혈액이 몰리잖아요. 자, 그러면 물론 영양이 확실하게 뒷받침이 됐다고 한다면 그쪽에 혈액이 몰리면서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세포에까지 영향이 가겠지만, 또 영양이 완벽하지도 못한다 하더라도 많은 분들은 아직까지 그런 영양에 대해서 언급하신 분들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은 가벼운 걷기 운동, 그렇게 하고 특히나 이 책에서 또 나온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얘기하면은 아마 신뢰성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보면 우리가 이 요추 전만, 허리가 섰을 때 우리가 이 목을 경추, 그다음에 가슴 쪽에 등을 흉추, 허리 쪽을 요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딱 서 있으면 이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게 쏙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때요? 서 있으면은 허리가 척추가 앞쪽으로 약간 튀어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자세를 우리가 유지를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추 전만이라고 그래요. 요추 전만. 근데 우리는 그 전에는 이 허리가 아프고 막 어쩌고 하면 스트레칭 한다고 하면서 허리를 구부리잖아요. 이렇게 구부리면 그거를 예전부터 그 맥켄지라는 사람이 그 방식을 발간해가지고 맥켄지 운동법 해가지고 우리가 많은 분들이 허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스트레칭을 해주고 그러면 또 시원하잖아요. 근육이 쫙 풀리니까. 그러나 이건 근육의 문제가 아니고 어디까지나 이 척추 관절 허리 디스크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반듯하게 가슴을 딱 펴고 그다음 그런 상태에서 항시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줘야 돼요. 요추선만 배가 앞으로 약간 나온 듯 그런 느낌으로 그런 자세를 수시로 자주 취해주면서 어떤 운동, 가벼운 운동을 하더라도 그런 운동을 가볍게 그런 자세를 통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무리한 운동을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영양 공급을 완벽하게 내 몸에 흡수율이 좋게 최소 생명체인 세포에까지 흡수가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러면 거기가 서서히 복원이 된다는 거죠. 정말 내일 모레 돌아가실 분 그런 분 아니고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나이가 들어 드셨어도 이거 상처가 났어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이거 치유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디스크도 나이가 좀 있는 분들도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백년운동, 난치병 혁명, 일종의 어떻게 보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계속 자주 아픈 거예요. 그럼 제가 이 헬스클럽에서 그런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여기 10년 이상 다니신 분이 몇 분 계세요? 그런 분들 예전에 보면 허리가 그렇게 아파가지고 맨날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물리치료 받고, 심하면 또 이렇게 주사라고 그러죠. 뼈 주사인지 뭔지 하여튼 스테로이드 주사인지 그냥 약 드시고 이렇게 매일 평균 한 달에 한 번씩. 그럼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도 두 번을 정말 심하게 아파가지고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병원에 실려갔었잖아요. 그러면서도 그때까지만 해도 수시로 저지간 그 실려가고 갔다 와서도 한 달에 한 번씩 평균 병원을 가는 거예요. 가서 봉침 맞고 물리치료 받고 정말 조심조심 아슬아슬. 그 느낌이라는 게 여러분 허리 아프신 분들은 알아요. 정말 자지러지게 아플 때도 있지만은 정말 좀 웬만큼 좀 괜찮아지만 여차하면 허리가 또 아플 것 같은 막 그런 느낌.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지는 거야 이게. 그러나 제가 지금 허리가 젊은 사람 같이는 아니지만 예전처럼 그런 아슬아슬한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다만 뭐 조금씩 조금씩 좀 이렇게 자세 오래 막 좀 꾸부정한 자세 취한다거나 좀 정말 과도하게 좀 뭐 좀 노동을 한다거나 피로감이 쌓이고 하면 약간씩 느낌은 있지만 예전처럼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 가고 좀 가끔 한 번씩 또 아프고 이런 게 싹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럼 저만 그러냐? 지금 제가 이런 방식으로 말씀드린 그런 방식으로 또 저희가 지도를 해드린 저한테 교육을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보면 좋아진 사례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병원을 안 가세요. 자, 진짜 아파가지고 정말 고뇌하신 분들, 아파가지고 정말 힘들어하신 분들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진짜 병원 안 갈 정도만 좀 좋아져도 정말 살겠다, 이렇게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게 됩니다. 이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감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이런 공신력 있는 그 정도의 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이니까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음식을 해서 먹느냐, 요리를 그 영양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먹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해서 또 그렇게 좋아지는 과정이 있느냐. 물론 제가 의사는 아닙니다만은 저도 나름대로 배움이라는 거는 누구한테도 열려 있는 겁니다. 꼭 내가 뭐 의사가 돼야 되고 엄청난 무슨 뭐 박사가 되고 논문을 발표해야 되는만이 그렇게 뭔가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꼭 어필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꼭 자격자만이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실제로 모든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그 데이터는 뭡니까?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책 같은 경우라든가 또 실제 좋아졌던 그런 사례 분자들, 제가 어떻게 허리가 안 아프게 제가 뭐 약을 쓸 수 있겠어요? 뭘 하겠어요? 예, 그런 방법이 어쨌거나 생겼으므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으니까 다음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시간을 마련해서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